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예, 이 시간에는 장흥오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예, 장흥오씨의 시조 장흥은 전라남도 장흥군 일대를 말합니다. 그리고 시조는 오천우라고 하는 아주 학덕이 높고 훌륭한 어른이 장흥오씨의 시조입니다. 예, 장흥오씨의 시조 오천우는 오현필, 예, 이분은 보성오씨의 시조입니다. 오현필이 그 오현필의 육 세 손인 어, 오한충의 둘째 아들로 조선조에서 병마절도사를 역임했습니다. 그 후 후손들이 장흥에 정착하고 거기에 눌려 살면서 보성오씨에서 갈라져 나와 장흥을 본관으로 하여 세계를 이어서 장흥오씨의 문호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장흥오씨에도 유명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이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문헌이 빈약해서 요게 다섯 명밖에 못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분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인터넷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고 또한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예, 오섭이, 즉 조선시대의 대제학을 지내는 이 오섭이 어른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지인용신이라. 사람은 항상 지혜롭고 어질고 그 다음에 참다운 용기가 있고 그러면서도 신의가 있는 사람이 되라. 많이도 주문을 하셨는데 이 네 가지 덕목을 갖추면은 어디 가서도 다 존경받는 훌륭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기롭고 어질고 용기가 있으며 신의가 있는 사람이 되자. 에, 이 시간에는 장흥오씨 집안의 말씀을 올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